화이팅 화이팅! 아 nice nice! 해도 돼 해도 돼 nice. 아이 까비. 아 nice! 놓쳤다. 아 스킵! 아 아니 이거 한 번 찍어.
야 가라 그냥. Nice!
Good shot.
야 힘들면 바로바로 바꿔.
없다 없다 없다.
야 강현 가. 강현 가줘.
아.
아이 수비 좋아. 주고 가자. 사이 받아줘. 응, 사이에서. Nice.
오. 오. 오, 가비.
Nice. 아 덕기 nice cut인데?
어이, 나이스 킵! 십오 초, 십오 초. 응. 왜 아무도 안 뛰는데?
오. 성민 올려도 되겠는데? 주고 들어가라. 아, 씨. 어. 왜? 몰라. 에이!
상대 팀이?
몰라. 맞니? 응? 전호 친구. 쟤도 축구 쳤을걸? 성민. 아, 맞나? 아, 맞는 것 같은데?
저 사람 유튜브 봤는데 얼마 전에 댓글 달았거든.
어, 어. 어, 까비.
주재현이. 아이, 몰랐어?
어. 안 찍었어? 그, 오. 오.
괜찮아, 석기 좋아, 좋아. 이거 막아. 나이스 킥! 좋아, 석기 세 개. 내려, 수비, 수비!
형 들어가 주시면. 아씨, 못 찍었다 보다가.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해결 good. 내려와야 돼. 아, 인원 수비가 다 good. 까비. 코너 코너. 아우, 인원. 아이, 수비 good. 아, 나 못 찍었다. 씨. 아이, 해결 good. 준영, 세리머니 해. 두 번 쉬었어요, 저희. 이게 세 번째 시작.
세 번째.
<laughs> 세 번째. 아이, 건우 형 good.
그래서 걔네들이 아, 오, 어민칸테라!
아우. 아니, 근데 그런 자신감 하나는 진짜 왜 이렇게.
그니까
아이, 좋아, 건우 형.
마무리까지 해도 되겠다. 나이스. 아, 나이스. 터, 터치인데?
터치 터치 터치. <laughs>
<laughs> 덕규 원래 슈팅 진짜 좋은데.
아이, 좋다.
와!
건우 형 세리머니 세리머니.
디님!
아, 덕규 수비 good, 덕규 수비 good. 카메라는 이렇게 잘해주고. 아우, 파란 패스.
아, 나이스.
씨.
반대.
카포.
아, 와! 우기, 우기!
동우 형 나이스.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아, 들어가. 어이. 아이고.
아, 쟤가.
아, 또. 아, 또. 강인 아니다.
어여여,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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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사쿼터. 네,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석규도 움직여. 나이스. 어. 어이씨. 안 멈추네 그냥. 가자. 석규 빨리 때려야 돼. 아. 아 이거 다시. <laughs> 아, 눈눈이인 줄 알았지 난 또. 어이, 석기 좋아.
아우 까비. Nice. 아이 good shot good shot. 아 가자 가자. 만들어봐 만들어봐. 오이 오이. 아 해결 너무 좋아. 과정군.
<laughs> 어이! 아, 까비! 아이! 한 십오 분 된 것 같지 않아요? 자, 막공 할게요, 막공! 해야 돼, 해야 돼. 덕규 해야 돼. 나이!
교체? 교체? 괜찮아? 어. 오늘 까비.
나이스. 어이.
실점은 안 했을 거야.
어, 맞아. 무실점. 해봐, 해봐. 나이스. 아, 강의 좋다. 뺏긴다 또. 아유, 이거. 어. 됐다. 아, 까비. 해봐. 아무리 해봐. 우와! 아, 씨. 나이스, 가보자.
됐다! 됐다! 찬스!
나이스. 아! 아!
저 친구 일반인이야?
오, 씨.
나이스 킥!
나는 못 들어가 그런 거 아니니까.
밖에 못 잤어.
오! 와, 이겼다. 석양은 바꾸자, 덕규랑.
아이.
오케이. 야, 집중해, 집중.
오케이.
나이스. 와.
또 먹힌다.
와 씨.
집중 집중. 야, 여기 잘 먹긴 했어.
발이었어. <laughs> 근데 넣었어야지 그래도.
멀긴 멀다.
그러니까 네가 시간.
둘이야 건우야. 건우 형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건우 형.
아, 스킬! 좋았습니다.
쉬었다 갈게요, 쉬었다 갈게요.
네. 네. 아, 이 동욱이 형 수비 good. 오이, 뭐야?
야, 나 마지막 경기니까 힘들면 바로바로 나와. 못 뛰는 사람 뛰게. 어, 나이스. 어이. 바로, 바로. 야, 들어와. 야, 한덕기 들어와.
이제 한 번을 웃기는 것 같네. 그건 지금
아씨, 못 찍었. 그냥 벗어났거든, 가방 뒤에.
몇 개인지 모르지.
몇 대 몇인지? 일단 우린 세 개 먹었거든?
우리 세 개 이상 넘긴 했어.
세 개 이상 넣었지.
그건 확실해.
어. 나이스.
저거 못 뛰는 건가요?
<laughs>
원래 저렇게 해?
원래 하긴 하지. 근데 약간 자신 있어야 돼, 저거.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해봐. 혼자 해도 돼. 들어가. 강, 들어가. 사이드 비워놔. 사이드 비워놔. 나이스. 어이. 아씨. 아. 아이. 아, 아, 나이스. 어이, 석기 좋아. 바꿀 줄 이거 끝나면 어, 바꿔. 건우다. 아이고. 좋아, 강이. 아, 동욱이 몸 뭐야? 왜 이래? 아이고, 어휴. 어이구. 동 사이드 나오자. 와. <laughs> Nice, nice. Good 슛.
우와. 우와. 어. 나이스.
아,
성민. 성민 잘하지. 봐.
아, 자신 있게 하고 있는데.
그 뒤에서 그거 쫄아가지고 그거 어, 하는 동 마는 동 하지 말고.
아니 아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뒤에서 앞에서 가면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거든?
<laughs>
뒤에서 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아 그치.
안돼. 아, <laughs> 이렇게 땅땅하네.
<laughs> 뒤에서 그냥 그냥 무조건 이제 제껴서 나온다 생각해.
어, 아, 까비.
Nice nice.
나이스. 반대, 반대.
오. 줘야 돼. 나이스. 와! 진영 한번 바꾸자. 한번 바꾸자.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간다. 뒤에 간다. 왼발.
킵. 와. 아, nice nice. Nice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니 이게 너무 지금.
아씨, 나 아니야. 아이고. 어.
민칸타.
좋아 좋아.
마지막 민칸타 하나 해야 돼. 템포 조절, 템포 조절. 아니 민칸타 뭐 하나 해야 돼.
어. 까비. 와. 으아. 이거 줬으면 좋은데.
교체 없습니다.
나이스.
간다. 바짝 간다.
여기서 나와야 돼.
바뀌어야 돼.
어우. 우, 우, 우.
자신 있게 가운데로 치고 비었잖아.
예, 수고하셨습니다.